도라지가 영양을 품고 있을 때 캐고 뺏기기 전에 캐고. 어휴, 다 캤어요. 네, 안녕하세요. 봉춘팜입니다. 날씨도 이제 많이 풀렸고요. 뭐, 뭐 이번 달에는 내일 모레 영하로 한번 내려가고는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, 저희 오늘 도라지 밭에 왔어요. 도라지 그 캐는 시기, 어, 정확하게는 정확하게는 아니지만 추상적으로 어, 사람이 끝날 때, 무슨 얘기냐면 어, 겨울 들어가서기 전에 캐고, 또 하나 겨울이 지났다면 이제 싹 트기 전에, 에, 그래서 이제 땅이 해동되자마자 바로 지금 캐러 왔어요. 그래서 이게 그 이 년산인데, 뭐라 그러지? 이제 싹 트기 전에 에, 도라지를 캐고 캐는데, 이제 저희는 아유 풀이 너무 많아. 그 다른 장비는 없고 그냥 이제 포크레인 가지고 캐요. 캐는데 망바가지 이거, 응? 이거 망바가지 가지고, 포크레인 망바가지 가지고 흙을 흔들어 가지고서 이제 그러는 거예요. 이제 저쪽에는 다 캤고 이쪽에 두 줄 남았어요 이제. 그래서 이게 왜 캐는 시기가 십일월 하순부터 해동되기 저기 저 봄 싹 트기 전까지냐 하면, 지금까지는 겨울에는 도라지가 양분을 보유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제 바짝 얼었다가 이제 에, 싹이 트니까, 싹이 트게 되면 어떻게 돼요? 양분이 다 빠지잖아요. 그 약 이 퍼센트 다 올라온다고. 이 퍼센트 올라오지만 줄기는 뭐라 그러지? 왜 그 버섯을, 아, 저, 저, 더덕을 캐서 여름에 싹 난 걸 먹어보면은 질기잖아요. 그 홍두깨를 두드려도 이렇게 터지지 않고 터지지 않고 이제 예, 질기죠. 근데 그게 이유가 뭐냐면 여름에는 양분을 뺏겨요, 잎으로. 이제 싹이 나면. 그래서 싹으로 다 나가, 나가서 이제 양분 다 뺏기기 전에 그때 이제 캐야 돼요. 그리고 이거 저, 저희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삼 년을 가려고 그 했는데, 도라지 보시면은 이렇게 그 뭐야, 이게, 이게, 이게 벌레 먹고 고자리 먹고 막 이게, 이게 다 상해요. 이 년 넘어가면은 꼭 이런 폐단이 생겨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이, 이 년을 못 남기고 그냥 캐려고요. 그래서 충분히 에, 싹이 에, 에, 공, 이, 저, 저 도라지가 영양을 품고 있을 때 캐고, 그 다음에 뺏기기 전에 캐고, 즉 해동되고 나서 땅만 물렁물렁 하면 캐도 돼요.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슈퍼 약도라지니까 이거 갖다가 저 뭐 이거 그러잖아. 가래 기침 해소에 좋다고. 이게 목에 좋은 거예요. 목에 좋은 거. 뭐 건강 좋다는 것보다 목에만 좋으면 돼 일단. 그리고 감기에 면역력이 강해지고. 도라지가 좋은 거는 좋고, 뭐 저, 저 시원찮은 거 시원치 않고, 예, 어휴, 다 캤어요. 에, 혹시 저 도라지가 필요하신 분, 그 블로그 봉춘팜 블로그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, 에, 자세하게, 예, 올려져 있어요. 예, 거기에 이제, 예, 포장 단위, 단가, 이게 여-, 영상에서는 단가를 안, 음, 안, 안 드리고 그 봉춘팜 블로그에만 올라가 있어요. 그거 참고하시고 주문 주시면, 음, 택배 처리할게요. 지금 이제, 이제 그 키로 단위로다가 저울에 달아서 또 올려야지.